起汉语来很认真。 이거 배우는 것이 대한 평가, 배우는 결과 아니고. 충분히 이해하시죠? 그래서 他学起汉语来很认真。好， 그 다음에 또 예문 한 개 보세요. 아이는 컴퓨터를 무한정한다. 무한정한다. 아이는 컴퓨터를 무한정한다. 그럼 중국어 표현할 때는 아이는 孩子, 아이, 孩子. 컴퓨터 하다. 정말로 玩 써요. 玩 게임 하는 거 같은 거 놀다 있어요. 好, 玩 놀다. 好, 孩子玩起 컴퓨터 가지고 노니까 玩电脑잖아요. 玩起电脑，玩起电脑来. 동사 대명사 나오면 반드시 起하고 来 사이에서 넣으니까 그래서 孩子玩起电脑来很认真. 很认真 아니요. 很玩起电脑来没完没了，没完没了 끝이 없다잖아요. 그죠? 지겹게 끝이 없다. 조금 약간 반면 조금 안 좋은 뜻으로 써요. 没完没了. 好, 그래서 孩子玩起电脑来没完没了. 무한정한다. 没完没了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孩子玩起电脑来没完没了。好， 여기 起来 여기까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 起来하고 명사 하는 명사 대한 평가 이거 쉽잖아요. 그죠? 명사 평가말. 또는 동사의 결과 대한 평가, 결과에 대한 평가 혹은 가능한 결과에 대한 평가, 대평가말. 好, 그리고 또 起来, 起来는 동사 하는 것이 아니면 하고 있는 것이 대한 평가, 대평가말. 그죠? 好, 그럼 的하고 起来는 우리 또 예문으로 자세히 딱 하나 예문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好, 예를 들어서 他吃的像猪，像 비슷하다. 그죠? 여기 앞에 인편 없어도 돼요. 好, 없어도 되고 像猪，他吃的像猪，他吃起来像猪.他吃起来像猪. 에? 이거 말이 한국인 볼 때 이거 말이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거 한국 사람 사실은 몇 년 배워도 이 말이 해석하기 어려워요. 학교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해석하기 어려워. 好, 그러면 우리 먼저 밑에 거 보세요. 他吃起来像猪. 행동하고 있는 것이 대한 평가잖아요. 像猪,像는 뭐뭐처럼 비슷하다. 그죠? 好. 돼지처럼, 猪는 돼지, 猪, 돼지. 猪 뜻이 돼지. 好. 그러면은 他吃起来像猪. 그는 먹고 있는 모습이 먹을 때 하고 있는 거 대한 평가니까. 그래서 그가 뭐 한국말로 뭐 그가 돼지처럼 밥을 먹는다. 그가 돼지처럼 밥을 먹는다. 그런 뜻이요. 그가 먹을 때 그런 모습 돼지처럼. 好, 그럼 他吃得像猪 이거 得 쓰면 동사의 결과 혹은 가능한 결과에 대한 평가니까 동사의 결과. 그래서 그가 많이 먹는 무슨 뜻이야 한국말로? 그가 많이 먹는다. 마지막에 뭐야? 돼지처럼. 돼지가 뭐? 돼지 어떻게 생겼어요? 돼지 통통하니까. 돼지는 한 팡, 팡. 그래서 그가 돼지처럼 통통하게 먹었다. 많이 먹으니까 마지막에 돼지처럼 통통해. 그 뜻이야. 그래서 그가 돼지처럼 통통하게 먹었다. 뭐 그가 뭐 많이 먹어서 마지막에 돼지처럼 통통해. 그런 뜻이에요. 好, 그래서 他吃得像猪하고 他吃起来像猪하고 뜻을 전혀 다릅니다. 好, 오늘 우리 배우는 거 세 가지 평가. 언어에서 평가하는 거, 사람들 말할 때 평가하는 거 많이 써요. 많이 써요. 어떤 나라 다 마찬가지야. 그는 기쁘다. 어? 날씨가 덥다. 오늘 추워. 아, 여기 따뜻하네. 어? 너 집이 멀다. 어? 멀다. 그는 열심히 공부한다. 응? 올라갈 수 있다. 어? 내려갈 수 있다. 그쵸? 길 걸어는 거 빠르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평가하는 마음, 평가하는 마음.
평가하는 마음 표현하고 싶을 때 반드시 이거 써요. 명사 대한 很, 동사 결과 대한 的, 하고 있는 것이 대한 起来. 그래서 중국어에서 很하고 的起来 너무 많이 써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중요합니다. 好, 오늘은 우리 주요 학습 내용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본문 공부합시다.
好, 오늘 우리는 중국어에서 한 개 숙어 看起来容易，做起来难。好, 이거 숙어 통해서 동사 뒤에 붙이는 거 起来 평가 起来 대한 설명하겠습니다. 好,看起来容易 보는 것이 볼 때, 그죠? 쳐다볼 때 대한 평가 쉬워. 보기는 쉽지만 做起来 하기가 하는 것이 대한 평가 做起来难 어렵다. 그래서 看起来容易做起来难 보기에 쉽지만 하기에 어렵다. 그래서 중국에서 숙어는 看起来容易做起来难。好, 이게 중국어 동사에 대한 평가할 때 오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好，中话说了，这菜很好吃。很 명사에 대한 평가, 이 요리 명사에 대한 평가, 그죠? 평가하는 표기 很 놓고 그 다음에 맛이다. 평가하는 말 맛이다 놓고, 그죠? 이 요리가 맛있어. 这菜很好吃。做起来 만들기가 쉽니까? 만들 때 대한 평가 쉽니까? 평가 起来는 그때 뜻이 아무도 없어요. 그냥 표기 눌렀어요. 그죠? 好, 그 다음에 韩生说了，韩国菜啊，看起来容易做，看起来 보기에 보는 것이 대한 평가. 평가 말을 뭐容易做 만들기가 쉽다. 만들기가 쉽다. 쉽게 만들어요. 好，韩国菜看起来容易做， 보기에 만들기가 쉽지만 但 그러나 要做得好，要뭐뭐 하려면, 그죠? 要뭐뭐 한다면 要做得好 동사의 결과 대한 평가, 결과 뭐 잘 만들면 정말로 做得好 동사의 결과 대한 평가할 때 이 的는 표기 놓고 뜻이 아무도 없잖아요. 그냥 결과, 동사의 결과 대한 표기, 그죠? 평가하는 표기. 그래서 동사 做 하다 하는 것이 결과에 대한 평가 好. 그래서 잘 만들면 만들다 결과가 뭐 好. 그래서 想做得好 잘 만들면 但要做得好 아, 做得好吃好吃 맛있게 만든 것이 결과가 뭐 맛이다. 그죠? 맛있게 만들면 그래서 得는 동사의 결과 대한 평가하는 표기예요. 好，要做得好吃 결과 맛있게. 그죠? 그래서 就不容易了. 여기 就는 그럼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럼 바로 쉽지 않을 거야. 就不容易了。好，但要做得好吃就不容易了。好， 이런 표현은 어렵죠. 이런 표현은 한국인에 대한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국어에서 표현할 때 평가하는 표기 아무 뜻이 없고 그냥 붙이는 표기 이런 언어 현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인가 이런 습관이 없어요. 습관 때문에. 好, 그래서 이런 거 평가는 得很하고 起来하고 또는 得 이런 사용 올바른 사용하는 습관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렵기는 어렵지 않지만 시간 필요해요. 好, 계속 보세요. 是啊, 맞아. 是啊, 맞아. 그 다음에 很多事情 많은 일이 事情 일 많은 일 都是 모두 다 都是 뭐 보기에 뭐요? 看起来容易做起来难. 이거 중국 숙어. 그죠? 보기에 쉽지만 하기가 어려워. 그 많은 일이 모두 다 看起来容易做起来难呐. 이런 상황. 그죠? 그 다음에 한생 예, 맞아. 比如 예를 들어 比如学习汉语就是这样. 중국어 공부하는 것이 就是这样。这样 이렇다. 그죠? 这样 이렇다. 중국어 공부하는 것이 바로 그래. 几个汉字 몇 개 한자, 그죠? 几个汉字看起来 보기에 看起来感觉容易 보기에 보는 것이 대한평가 보면서 그죠? 대한평가 표기 놓고 보는 거 대한평가 무슨 말이 평가해요? 感觉容易感觉容易 느낀 게 쉽다 쉽다고 그죠? 好，看起来感觉容易，但 그러나 要 뭐뭐 한다면 그죠? 但要用好了 잘 사용하면 여기 잘 사용하면 왜 好了 왜 됐어요? 먼저 사용해서 그 다음에 결과가 잘 됐다. 그죠? 한국인 다도 거꾸로 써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먼저 시간 중국어 무조건 시간 잘 내려놓 써요. 그래서 但要用好了 잘 사용하면 就难了. 그럼 어렵다. 그죠? 好，几个汉字啊，看起来感觉容易，但要用好了就难了。 그럼 어려워. 잘 사용하면 그럼 어려워. 好， 그 다음에 다음 쪽 보세요. 中华야 뭐 얘기하면은 是啊, 맞아. 是啊, 그렇죠. 学汉语的时候 뭐뭐 때, 그죠? 学汉语的时候 중국어 공부할 때 汉字的感觉，感觉 느낌, 느낌. 한자의 느낌, 한자에 대한 느낌 그런 뜻이야. 그죠? 여기 感觉 명사 눌렀었어요. 그래서 汉字的感觉 여기에 对 생략했어요. 对汉字的感觉 한자에 대한 느낌. 对汉字的感觉很重要. 이거 느낌 대한 평가 표기 놓고 很 명사에 대한 평가잖아요. 很 명사 대놓고 그 다음에 평가말 뭐 重要 중요하다. 好. 자, 오늘 공부하는 부분은 짧지만 어려워요. 중점이 평가 얘기하는 거예요. 평가. 그래서 우리 중국어에서 세개 평가, 명사에 대한 평가, 명사 뒤에 很 놓고 그 다음에 평가 말 놓고, 동사에 대한 평가, 동사 하는 것이 대한 평가, 동사 起来 그 다음 평가 말, 동사의 결과 혹은 가능한 결과 대한 평가할 때 동사 더 평가 말. 好, 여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합니다.